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스택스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스택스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비트코인 100만 달러 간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 또 외친 부자 아빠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전쟁으로 글로벌 증시가 크게 요동치고 있는 가운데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지금이 바로 비트코인과 금에 투자할 때라고 다시 한번 조언을 했습니다. 자, 그는 특히 2035년이 되면 비트코인 가격이 100만 달러, 한화로 약 14억 원이 될 것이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자, 사실 이 얘기는요, 꿈만 같은 이야기죠. 그렇죠? 뭐 내일도 내일 모레 한치 앞으로 알 수 없는 게 사실 코인 시장인데 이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비트코인 가격이 100만 달러가 되고 14억이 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기사들은요, 그냥 잠깐 기분 좋은 상상만 해주시면 되고, 자, 현실로 다시 돌아와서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자, 미국 정부도 그리고 월가도 이 코인을 눈독 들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길게 보면 지금이 투자 적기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자, DNTV 리서치 소속 박별 애널리스트는 트럼프 행정부의 친가상화폐 기조로 알트코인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상태에서 가상화폐 전문 금융사인 그레이스케일이 신탁 상품을 내놓은 이 알트코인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이 미 정부와 월가 쪽에서 이 코인을 계속해서 눈독을 들이고 있다라고 하는데, 요즘같이 이런 변동성이 있는 시장에서 돈을 벌려면요, 이러한 움직임을 좀 봐줘야 됩니다. 미국 정부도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고 월가도 눈독을 들이고 있고, 그렇죠? 그래서 코인의 대강국인 미국 정부가 현재 눈독 들이고 있는 이 코인이 무엇인지 안다면 우리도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이 미 정부와 그리고 이 월가 쪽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 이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거고, 2025년도는 여러분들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바로 스택스 코인이에요. 지금 이 스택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해외 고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하겠다라는 의견이 86%가 넘어가고 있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터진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 스택스 코인 충분히 3,000원까지 대상승 확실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오늘 이 스택스 코인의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호재 내용 단독으로 입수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딥니까 여러분들? 바로 중동이죠. 자, 이 중동 지역 내에서도 두바이. 자, 이 두바이라는 지역은 여러분들 머니파워가 굉장히 센데, 최근 이 두바이 왕족 측에서 이 스택스 코인에 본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는 해외 속보가 떴어요. 투자 자산이 자그마치 270조입니다. 270조 여러분들. 어마무시한 금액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 중동 세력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대량으로 매집을 시작했을까요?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세력이 있다라는 것 정도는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코인은 이 고래 세력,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력들의 가격 개입이 굉장히 심한 편인데, 최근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해서 시세를 예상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시점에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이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아들 장남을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요. 갑자기. 왜 보냈을까요? 너 두바이 가서 사업하고 와. 그래서 보낸 거예요. 트럼프가 자신의 아들을. 그래서 이 사진이 뭐냐면 트럼프 주니어와 두바이 억만장자 사완이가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포착을 했고요. 앞으로 이 전 세계 자금 흐름의 중심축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 이 두 시장의 결합, 여기에 좀 발을 맞춰서 우리도 대응하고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스택스 코인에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스택스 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바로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올해 초 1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 내용을 잠깐 보여드리면요. 자, 일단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이 뭐냐? 바로 1월 달에 있었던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요 24번 항목 보이시죠, 여러분들? 24번 항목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기 아하 토큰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 옆에는 이 아하 토큰의 투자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1월 7일 5,400만 달러 투자 후에 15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로 가볼게요. 자, 뭐라고 나왔어 보고서에? 1월 7일 150%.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1월 7일 150%. 그러면은 차트로 돌아와서, 자, 1월 7일이 언제냐? 자, 1월 4일, 6일, 요때가 7일이죠. 그렇죠? 그럼 요때부터 고점까지 찍어보는 거예요. 몇 프로예요? 158.54%. 보고서에서는 1월 7일 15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어요. 그런데 정확하게 158%가 나왔어요. 그렇죠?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24번 항목 봤잖아요. 지금 아하 토큰. 그쵸? 자, 그러면은 10번 항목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오닉스 코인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얼마 전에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자, 여기 보이시는 이 10번 항목 오닉스 코인 투자 내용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했더니 1월 16일 2억 3,800만 달러 투자 후에 1,900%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확인하셨죠? 자, 요 내용 그대로 빗썸으로 갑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이렇게 오닉스 코인 찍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밑으로 내려서, 자, 방금 보고서에서 1월 16일 1900%, 그쵸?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1월 16일 1900%. 자, 그러면은 1월 16일 언제인지 확인을 해볼까요? 1월 15, 16. 자, 요때죠. 16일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몇 프로입니까? 2394%. 보고서에서는 1900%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죠, 여기. 근데 몇 프로 나왔어요?
2300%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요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아하토큰 코인 있죠. 이 아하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여기 보이시죠? 1월 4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목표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안내를 해드렸어요. 다 말씀을 드렸고 왼쪽 보시면은 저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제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7원에서 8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저도 7원에서 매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수익률 어떻게 됐어요? 151%, 평가손익 2,800만 원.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고 오닉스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1월 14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 다음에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왼쪽 보시면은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어때요? 3원, 4원에서 말씀드리고 저도 3원에서 매수 들어갔어요. 그리고 수익률 1800%, 평가손익 2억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2억이. 자, 근데 제가 이거를 뭐 여러분들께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하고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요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쵸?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바로 제가 4월달 마무리쯤에 4월 끝에 이렇게 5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습니다. 그쵸? 받아왔고 마찬가지예요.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자, 가장 중요한 내용이 이거죠. 투자 내역이죠. 그쵸? 자, 요거 이렇게 좀 가운데로 해서 볼게요. 자, 투자 내용인데, 자, 이 중에서 요 11번 항목 보이시죠? 요 11번 항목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나와 있는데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5월 17일 9억 1,300만 달러 투자 후에 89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5월달 보고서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 큰 기회예요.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보시면요, 코인명만 이렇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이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따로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6344-5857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쵸? 이런 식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5월 17일에 최소 800% 이상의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그쵸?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344-5857 요거 저장해 두시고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